사월 오 주차 거래될 만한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 이십사 평형 사억 오천만 원에서 오억 이천만 원, 삼십 평형 오억 이천만 원에서 육억, 삼십사 평형 오억 팔천만 원에서 칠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광명뉴타운 중심 광명센트럴 아이파크는 총 천구백오십칠 세대 대단지로 십일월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광명센트럴 아이파크는 지하 삼 층, 지상 삼십육 층 높이에 여덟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단일 시공으로 지어진 대규모 단지입니다. 단일 블록 설계로 쾌적한 단지 환경을 갖췄고 대단지에서 기대할 수 있는 다양한 커뮤니티와 편의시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칠 호선 광명사거리역까지 도보 약 오 분 거리이며 지티엑스디 노선과 광명시흥선 일 호선 연장 예정으로 향후 교통 편의성은 더욱 좋아질 전망입니다. 단지 앞 초등학교는 리모델링 공사가 진행 중이며 학교를 마주한 입지 덕분에 아이들의 안심 통학이 가능합니다. 또한 단지 내 상가와 소공원도 함께 조성되어 주거 편의성도 높였습니다. 생활 인프라도 풍부합니다. 광명전통시장, 롯데시네마, 이마트, 고척아이파크몰, 롯데아울렛, 현대아울렛, 엔씨백화점 등 다양한 상권을 가까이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서울 접근성도 뛰어납니다. 광명대교를 이용해 빠르게 서울로 이동할 수 있으며 서울 주요 상권 이용도 편리합니다. 광명뉴타운 개발이 모두 완료되면 약 이만 오천여 가구가 입주하게 되어 지역 가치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는 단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